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칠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예, 보자사는 어제랑 비슷하죠? 역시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나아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삼십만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요. 거래 내역입니다. 이루어진 게 없죠. 오른 게 좀 있나요? 근데 리플이 어, 엄청 좋은데요? 천삼십 원? 어, 비트 삼만 달러 정도에서 봤을 때 천 원에서 시작하려고 하는 것인지 상당히 좋습니다. 펀디, 에스브이 이런 것들도 올랐고, 어, 리플 정말 좋은데요. 음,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음, 제가 뭐 리플 없지만 이만 오천팔백입니다. 여전히 삼만을 못 뚫고 있는데 여전히 그 언저리에서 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삼만을 뚫으려고 하는 세력, 또 지키려고 하는 세력 둘이서 아주 큰 싸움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과연 누가 승리할지 한번 보시죠. 일단 뭐 코인 얘기는 거의 없는데요. 한 두세 개 정도. 이거 말고 국내에서 벌어진 일 중에 정말, 아, 진짜 정남이 떨어지는, 예, 대한민국 정말 분노가 치미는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죠. 일단 리플 얘기입니다. 아, 일단 리플은 지금 아, 위믹스 테라랑 좀 다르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 아, 리플이랑 조금, 음, 궤를 달리한다는 얘기인데요. 뭐 그러거나 말거나 리플은 잘 가고 있으니까, 아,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 리플에도 잘 가면 좋은 거죠. 뭐 할 얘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에서, 어, custody 서비스를 중단했다라는 식입니다. 약간 규제가 빡시니까 아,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가지고 살짝 발을 빼는, 에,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이러다가 분위기 좋아지면 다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음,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재밌습니다. 음, 코인 보이스피싱, 예, 소송 당해가지고 지금, 어, 업비트하고 케이뱅크 둘 다 피해자가 이제 소송 걸었는데, 어, 업비트는 무죄고 케이뱅크만, 어, 유죄 이래가지고 인정을 했네요. 내용 상당히 좀 그런데 과거에 지금 이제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합니다. 지금, 어, 스토리 보게 되면 상당히 좀 그렇죠. 아, 근데 굉장히 많이 이체하셨네. 스토리가 이렇습니다. 예, 있는데 그래요. 뭐 지금은 이제 이게 뭐 지금은 괜찮다고 하니까 자, 자타공 왔다고 하니까 상관없는 것 같긴 한데, 음, 일단은 케이뱅크가 좀, 어, 책임을 묻게 됐네요. 뭐 이런 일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약간 흥미롭, 흥미롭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이분이, 어, 상당히 조금 코인충들의 표를 제대로 얻으려고, 어, 약간 뭐랄까 겉, 수박 겉핥기식이 아니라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되면 국채 발행량의 일 퍼센트를 비트코인 금은으로 뒷받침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야, 이거를 대놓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어, 그래요. 음, 아마 좀 승부를 거는 것 같은데요. 어, 좀 미국에 있는 코인충들이여 나에게 표를 다오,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코인 얘기 이렇고요. 지금 국내 얘기 중에서 정말로 오늘은 진짜로, 어, 너무너무 분노가 차는 그런 뉴스가 한두 개 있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 피해 얘기인데요. 오송 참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식의 자, 자주 섞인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보니까 다들 안전관리 우선 기피순이다 이래가지고 다 도망만 간다라는 얘기죠.
이런 구조적인 문제겠죠. 그래가지고 자꾸 다 그만둔다라는 얘기죠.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는데 사실 뭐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닐 겁니다. 아, 이제 공무원에 대한 인식도 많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근데 반면에 또 이렇게 군산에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공무원들의 어떤 노력으로 인해서 한 명도 다, 다 뭐 사망하지 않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행정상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그것은 이 공무원들의 어떤 뭐 어떻게 보면 직업 의식이, 직업 의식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재난 관련해 가지고는 뭔가 어떤 처우도 좀 좋아지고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도 좀 좋아지지 않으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어떤 책임감이 있으면 조금 더 어, 좀 나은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게 좀 그렇죠. 육학년생이 담임 여교사 폭행 이래가지고 술대 맞았다. 근데 이래도 말을 못해요. 가해 학생 부모가 되려 교육청 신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학생 인권만 있고 교권은 없는 이런 식의 나라를 만들어 놓은 이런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그래서 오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결국은 서울 초등교사 한 명이 교실 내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아침에. 예. 이게 밖에서 죽으면 그냥 사망 사망사고 처리하는데 학부모 민원 시달려가지고, 예. 학교 안에서 사망했어요. 그래서 스물세 살, 스물세 살. 만으로 스물세 살이니까 스물다섯이지 이래가지고. 예. 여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이 괴롭힌 인간은 진짜 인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이면은 진짜 인간을 포기한 그런 인간들이에요, 사실은. 네. 여기 있습니다. 지금 네, 새로 초등학교 스물다섯 살이에요. 아휴, 많은데 이미 반이 담임이 두 번째 교체돼가지고 학부모가 그냥 사람을 그냥 다 담임 선생님을 그냥 뭐 하녀처럼 괴롭히고 막 화장실 가는 거 수시로 체크해서 알려. 근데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나, 인간이면은? 부모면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하녀 수전으로다가 이래가지고 뭐 엄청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랬다고 하고, 예, 교실에 돌아가셨습니다. 너무 억울해서. 아니 이 선생님도 분명히 누군가 자식일 텐데, 예, 조부모가 삼선 의원이다. 남편이 변호사, 그 여자는 변호사, 뭐 이런 식으로 일 학년 육 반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야, 이걸 보게 되면 진짜로, 아니, 대한민국을 이렇게 쓰레기통을 만들어 놓은 그 세력이 분명히 있어요. 이 애들을 애들답게 키워야 되는데, 아, 정말 좀, 좀 잘못하면 혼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무슨 뭐 금쪽이 어쩌고 떠들면서 애들 인권만 있냐고. 에휴, 참. 요즘 뭐 금수저, 뭐 수저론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부모를 책임져야 하고 자식도 책임져야 되니까 흑과 금의 어떤 혼종이겠죠. 뭐 이렇다고 하는데, 어, 그런가 보다 넘어갑니다. 마지막 중국 얘기입니다. 어, 중국도 비슷하죠. 부동산 작년에 헝다였고, 근데 헝다는 원래 좀 망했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완다 얘기도 막 있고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중국이 만약 무너지게 되면 한국도 대한민국도 크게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래가지고 좀 내용이 나오네요. 과연 그래서 망할 것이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분위기가 뭐 그냥 그렇습니다. 일단 삼만 원 못 뚫고 있지만 그래도 리플은 좋아지니까 어, 또 리플 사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또 오늘 밤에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